당신이 서울 지하철 기본요금이 2만 원이 된다면 어떨까요?
이 말도 안 되는 가정은
오늘 아침 실제 상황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설을 통해 사회의 거대한 균열을 추적하고 그 본질을 기록하는 것, 이프랩입니다. 우리는 오늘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시도된 적 없는 잔혹하고도 매혹적인 실험실의 문을 열려고 합니다. 바로 서울 지하철 민영화와 기본요금 2만 원 시대입니다. 2026년 어느 평범한 월요일 아침, 서울의 지하철역은 평소와 다른 기묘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개찰구에 교통카드를 접촉하는 순간 경쾌해야 할 삐 소리는 날카로운 경고음처럼 시민들의 귀를 찔렀습니다.
단말기에 선명하게 찍힌 숫자는
2,000원. 어제까지만 해도 1,400원 내외면 충분했던 서울의 지하 혈관이 하룻밤 사이 누군가에게는 하루 식비를, 누군가에게는 시급 2시간치를 지불해야만 통과할 수 있는 거대한 장벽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정부는 만성적인 적자와 운영 효율화를 명분으로 서울 지하철의 모든 운영권을 거대 민간 자본에 매각했습니다. 수익 극대화를 최우선 가치로 내건 기업은 첫 번째 조치로 요금 자율화를 선언했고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개찰구 앞에는 요금을 확인하고 멍하니 서 있는 사람들과 믿을 수 없다는 듯 역무원에게 항의하는 시민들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이제 지하철은 공공재가 아닌 상품입니다. 출근을 포기하고 발길을 돌리는 발소리가 역내를 무겁게 울립니다. 왕복 4만 원. 한 달이면 교통비로만 80만 원에서 100만 원에 육박하는 금액을 감당할 수 있는 직장인은 많지 않았습니다. 서민들의 발이었던 지하철이 이제는 부유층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층의 전유물로 전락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텅 비어버린 승강장 위로 차가운 전동차만이 정적을 깨며 미끄러지듯 들어옵니다. 서울의 지하 혈관이 막히기 시작하자 지상의 도로는 이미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재앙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혼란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지하를 포기한 천만 시민들이 일제히 지상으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하철이 멈춘 것이 아닙니다. 단지 가격이 올랐을 뿐인데 서울의 지상은 이미 전쟁터로 변해버렸습니다.
지하철을 포기한 수백만 명의 시민이
일제히 버스 정류장과 도로 위로 쏟아져 나왔기 때문입니다. 평소 오전 6시 쾌적하게 한강을 건너던 버스들은 이제 거대한 쇠사슬처럼 도로 위에 묶여 옴짝달싹하지 못합니다. 정류장마다 수백 명의 인파가 버스를 기다리지만 이미 문틈까지 사람으로 가득 찬 버스는 무정차 통과를 반복합니다. 비명과 고성이 오가는 가운데 필사적으로 버스문을 붙잡는 사람들의 모습은 흡사 재난영화의 한 장면을 방불케 합니다. 자차를 끌고 나온 사람들의 상황은 더욱 절망적입니다. 강남대로와 올림픽대로는 거대한 주차장으로 변했습니다. 평소 30분이면 충분했던 출근길이 이제는 5시간을 넘겨도 도착을 장담할 수 없는 무한 정체에 늪이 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응급 상황이었습니다. 사이렌을 울리며 달려야 할 구급차와 소방차조차 꽉 막힌 차량들 사이에 갇혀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합니다. 도로 위에서 골든타임을 놓치는 비극이 곳곳에서 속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참다 못한 사람들은 차를 도로 위에 버려둔 채 무작정 걷기 시작했습니다. 양복을 입은 직장인들이 땀을 흘리며 한강 다리를 건너고 구두를 신은 여성들이 통증을 참으며 수킬로미터를 걷는 풍경이 서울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따릉이와 전동 킥보드 같은 개인 이동수단은 이미 동이 났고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는 킥보드가 평소의 10배 가격에 거래되는 기현상까지 벌어집니다. 지상의 도로는 이제 더 이상 이동을 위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거대한 고립이자 마비된 도시의 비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지옥 같은 교통체증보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사태가 일시적인 사고가 아니라 앞으로 매일 반복될 현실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이동의 자유를 박탈당한 시민들의 삶은 뿌리부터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 균열은 서울의 부동산 지도마저 송두리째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불패 신화로 통하던 역세권이라는 단어는 이제 조롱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과거 지하철역과 가깝다는 이유만으로 수억 원의 프리미엄이 붙던 아파트들은 단숨에 그 가치를 잃었습니다. 매일 아침 개찰구를 통과하기 위해 2만 원을 지불할 능력이 없는 서민들에게 집 앞에 위치한 지하철역은 더 이상 편리한 교통수단이 아닌 자신의 가난을 매일 아침 증명해야 하는 잔인한 고문장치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강남과 판교, 광화문 일대의 직장으로 가기 위해 경기도 외곽에서 지하철에 몸을 싣던 이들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한 달 100만 원에 육박하는 교통비를 감당하며 외곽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직장까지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의 좁은 고시원이라도 찾아 서울 중심부로 파고들 것인가? 이 선택은 곧 서울의 주거 지도를 완전히 재편했습니다. 직장 근처의 월세는 부르는 게 값이 될 정도로 폭등했습니다. 강남의 5평 남짓한 원룸 임대료가 교통비를 아끼려는 직장인들의 수요로 인해 몇 배로 치솟는 동안 서울 외곽과 경기도의 이른바 베드타운들은 급격히 슬럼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팔리지 않는 매물이 쌓여가고 거리는 활기를 잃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를 주거의 양극화가 아닌 이동권의 계급화라고 명명했습니다. 이제 집값은 지하철역과의 거리가 아니라 직장까지 걸어서 몇 분인가에 의해 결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부유층은 여전히 편리한 지하철을 이용하며 서울 전역을 활보하지만 서민들은 직장 근처의 낡고 좁은 주거지로 몰려들거나 아예 서울에서의 삶을 포기하고 낙향을 선택하는 이른바 탈서울 행렬에 몸을 던졌습니다. 주거 비용을 줄이기 위해 선택했던 외곽 도시들이 지하철 요금 한 번에 유령 도시로 변해가는 과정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비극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지하철 안의 풍경 또한 기괴하게 변해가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텅 비어버린 열차칸, 그 안에는 우리가 알던 서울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한산하다 못해 적막감이 흐르는 승강장, 10분에 한 대씩 들어오는 전동차 안은 우리가 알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콩나물 시루처럼 빽빽하게 몸을 맞대던 지옥철의 풍경은 유물처럼 사라졌습니다. 대신 그 자리를 채운 것은 넓고 쾌적한 좌석, 그리고 그곳에 앉아 여유롭게 태블릿을 보거나 커피를 마시는 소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 지하철을 탄다는 것은 단순히 이동한다는 의미를 넘어 나는 하루 왕복 4만 원의 교통비를 아무렇지 않게 지불할 수 있는 계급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강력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비공식적으로 지하철 하이패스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개찰구 밖에서 버스를 기다리며 땀을 흘리는 수만 명의 시민은 투명한 유리벽 너머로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전동차 안의 사람들을 박탈감 어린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과거에는 모두가 평등하게 누렸던 서울의 인프라가 이제는 경제적 능력에 따라 철저히 분리된 것입니다. 민간 운영사는 여기서 한술 더 떠 고소득층을 겨냥한 전용 칸과 멤버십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 냉난방이 더욱 완벽한 칸, 무료 와이파이와 음료가 제공되는 VIP 라운지가 역 한편에 마련되었습니다. 반면 일반 시민들에게 지하철은 평생 한두 번 큰맘 먹고 이용하는 특별한 교통수단이 되었습니다. 마치 비행기 1등석을 타는 것처럼 누군가의 결혼식이나 장례식 같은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만 지갑 사정을 고려하며 간신히 개찰구에 카드를 찍습니다. 이동수단의 양극화는 심리적 단절로 이어졌습니다. 같은 도시를 살아가지만 지하로 이동하는 자와 지상에서 고군분투하는 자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벽이 세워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화려하고 조용한 지하철의 풍경 뒤에는 운영사조차 예상치 못한 치명적인 부작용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승객이 사라진 역사의 내부, 그곳에서 거대한 경제적 붕괴가 시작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천 개의 상점이 밀집해 있던 서울의 지하도시가 서서히 빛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끊이지 않는 인파로 가득했던 강남역 지하 쇼핑몰, 그리고 세계적인 규모를 자랑하던 고속터미널 지하상가는 이제 서울에서 가장 거대한 무덤이 되었습니다. 하루 평균 수백만 명이 드나들던 이 거대한 지하도시의 혈관이 멈춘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지하철을 타기 위해 2만 원을 지불하는 승객이 급감하자 역내 상가를 지탱하던 유동인구 역시 신기루처럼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 권리금만 수억 원을 호가하던 목 좋은 상점들은 이제 임대 문의라는 처량한 종이 한 장만 남긴 채 셔터를 굳게 내렸습니다. 아침마다 고소한 냄새를 풍기던 델리만쥬 가게도, 최신 유행을 선도하던 옷가게들도 도미노처럼 무너졌습니다. 민간 운영사는 줄어든 수익을 보전하기 위해 역내 임대료를 더욱 올렸고, 이는 살아남은 소상공인들의 목을 죄는 최후의 일격이 되었습니다. 유동인구가 사라진 역사는 관리가 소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에스컬레이터 운행이 중단되었고 조명은 절반 이상 꺼져 어두컴컴한 미로처럼 변했습니다. 시민들이 떠난 자리를 채운 것은 쾌쾌한 곰팡이 냄새와 정체를 알 수 없는 노숙인들, 그리고 범죄의 위협이었습니다. 한때 대한민국 경제의 한 축을 담당했던 지하 상권의 몰락은 지상 상권에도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습니다. 지하철역을 중심으로 형성되었던 주요 상권들이 활력을 잃으면서 서울의 실업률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 공간을 유령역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했던 서울의 심장부가 지하에서부터 썩어 들어가고 있었지만 민간 자본은 오로지 수익성이 나는 노선과 고가 요금을 지불하는 소수의 승객에게만 집중했습니다. 공공의 안전과 편의는 뒷전으로 밀려났고 서울의 지하 세계는 점차 통제 불능의 슬럼으로 변질되어 갔습니다. 그런데 이 경제적 붕괴의 파편은 비단 상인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아침 직원을 기다리던 기업들 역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최악의 인력난과 생산성 저하라는 거대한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서울의 심장부를 잇는 혈관이 막히자 그 여파는 즉각적으로 기업들의 목을 죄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테헤란로와 여의도로 쏟아져 들어와야 할 수만 명의 인재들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인사팀의 전화기는 업무 시작 전부터 빗발치는 퇴사 문의와 교통비 지원 요청으로 불이 났습니다. 출근하는 데만 하루에 4만 원이 듭니다. 한 달이면 100만 원인데 이 월급 받고는 도저히 다닐 수가 없습니다. 나는 직원들의 절규는 빈말이 아니었습니다.
기업들은 유례없는 인력난에 직면했습니다.
대기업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교통비를 전액 보전해주겠다고 발표했지만 이는 곧장 막대한 운영비용의 상승과 제품 가격의 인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자금력이 부족한 중소기업들의 상황은 더욱 처참했습니다. 교통비를 감당하지 못한 핵심 인력들이 줄지어 퇴사하자 프로젝트는 중단되었고 사무실은 텅 빈 폐허처럼 변해갔습니다. 외국 기업들이 내놓은 고육지책은 강제적 재택근무였습니다. 대면 업무가 필수적인 업종을 제외한 모든 기업이 사무실 출근을 금지했습니다. 화려했던 강남의 빌딩 숲은 점차 불 꺼진 거대한 비석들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재택근무가 불가능한 서비스업과 제조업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식당과 카페는 일할 사람을 구하지 못해 문을 닫았고 공장은 가동을 멈췄습니다. 어떤 기업들은 아예 회사 근처에 거대한 직원 기숙사를 짓거나 임대료가 저렴한 경기도 외곽으로 본사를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업무지구라는 프리미엄은 이제 기업들에게 거대한 리스크가 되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이를 서울 경제의 공동화 현상이라 경고했습니다. 도시의 생산성이 바닥으로 곤두박질치고 물가는 폭등하는 악순환을 늪. 그런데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살아남아야 했던 시민들은 국가나 기업이 해결해주지 못하는 이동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 기상천외한 방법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보도는 이제껏 본 적 없는 새로운 형태의 이동수단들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지하철은 부유층의 전유물이 되었고 도로는 거대한 주차장으로 변해버린 도시. 이동할 권리를 빼앗긴 천만 시민들이 선택한 최후의 수단은 역설적이게도 인류의 가장 오래된 이동 방식, 바로 걷기였습니다. 이제 서울의 아침 풍경은 기이하기까지 합니다. 복을 입고 서류 가방을 든 신사들이 마라톤 선수처럼 운동화를 신고 한강 다리를 건너는 진풍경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마포대교와 양화대교 위는 출근하는 보행자들로 가득 차 마치 거대한 인파의 강이 흐르는 듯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10km 내외의 거리는 당연히 걸어가는 것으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체력에는 한계가 있는 법. 이 틈새를 파고든 것은 이른바 초소형 모빌리티의 대반란이었습니다. 전동 킥보드와 전기 자전거는 더 이상 젊은이들의 장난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한 필수 장비가 되었습니다. 집안 어딘가에 방치되었던 낡은 자전거들이 도로로 쏟아져 나왔고 킥보드의 보조 배터리를 대규모로 증설해 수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개조 모빌리티들이 인도와 차도를 점령했습니다. 좁은 보도 위에서 보행자와 킥보드, 자전거가 뒤엉키며 하루에도 수백 건의 접촉사고가 발생했지만 공권력은 이미 마비된 지 오래였습니다. 길거리의 상권 또한 이들을 따라 재편되었습니다. 역세권 상가들이 문을 닫는 동안 보행로를 따라 에너지 드링크를 파는 가판대와 운동화 수선점, 땀을 식힐 수 있는 간이 휴게소가 우후죽순 생겨났습니다. 서울은 이제 차량 중심의 도시에서 이동을 위해 투쟁하는 도시로 변했습니다. 그러나 이 처절한 생존 방식에도 한계는 명확했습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내리는 날이면 서울은 그야말로 지옥으로 변했고 체력이 약한 노약자와 장애인들에게 2만 원의 장벽은 곧 사회적 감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시민들의 인내심은 이제 임계점에 도달했습니다. 이동의 자유라는 기본권을 침해당한 대중의 박탈감은 서서히 하나의 거대한 분노의 물결이 되어 서울 광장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누구도 예상치 못한 거대한 사회적 폭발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참아왔던 분노가 마침내 임계점을 넘어 폭발했습니다. 서울 광장을 가득 메운 수십만의 촛불은 이제 단순한 요금 인하를 넘어 국가의 존재 이유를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동권은 인권이다라는 구호가 마비된 서울의 빌딩 숲 사이로 메아리쳤습니다. 민간기업의 이윤을 위해 천만 시민의 발을 묶어버린 이 잔혹한 실험은 결국 대한민국 경제의 근간을 뿌리채 흔들어 놓았습니다. 물가는 통제불능으로 치솟았고 기업들은 도산했으며 서울이라는 도시의 기능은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정부는 뒤늦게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헌법 제37조 공공복리를 위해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자유와 권리를 제한할 수 있다는 조항을 근거로 지하철 운영권에 대한 긴급 회수 명령을 검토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민간 자본은 국제소송을 운운하며 강력히 저항했습니다. 국가와 거대 자본 사이의 치열한 법적 공방이 이어지는 동안에도 시민들의 고통은 계속되었습니다. 결국 정부는 막대한 위약금을 세금으로 충당하며 민영화 철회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다시 요금은 1,500원대로 돌아왔지만 서울이 입은 상처는 깊었습니다. 이미 파산한 지하상인들, 타 지역으로 떠나간 기업들, 그리고 이동수단에 의해 계급이 나뉘었던 시민들의 마음속 응어리는 쉽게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효율이라는 이름의 민영화가 공공의 이익을 철저히 배제했을 때 한 도시가 치러야 할 대가가 얼마나 가혹하고 파괴적인지를 온몸으로 겪어낸 뒤에야 비로소 지하철의 개찰구는 다시금 모두에게 열렸습니다. 서울 지하철 2만 원이라는 악몽은 끝이 났지만 우리에게는 무거운 질문이 남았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공공의 가치는 과연 얼마짜리입니까? 오늘 우리는 서울 지하철 민영화와 기본요금 2만 원 시대를 살펴보았습니다. 공공재의 사유화가 불러온 사회적 단절과 경제적 붕괴, 그리고 다시 공공의 가치를 회복하기까지의 잔혹한 과정을 기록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적자를 줄이기 위해 공공서비스도 민간의 효율성을 도입해야 한다. 생존과 직결된 교통 인프라는 수익과 상관없이 국가가 운영해야 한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서울 지하철 요금 2만 원. 그것은 시장 논리의 표현일까요? 아니면 시민을 향한 재앙일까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프랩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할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